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를 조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프라인 강의는 지금 이제 기초반, 기본반, 실전반 세 클래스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소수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많은 반들을 하지는 못해요. 반에 들어올 수 있는 인원들은 되게 한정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반이 몇 개가 남지 않았고요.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오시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왜냐면 A부터 Z까지 제가 모든 커리큘럼은 영어는 다 잡아드리고, 영어를 공부할 때 아, 이거 공부해야 될까? 저거 공부해야 될까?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가 시키는 거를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지껏 제가 시키는 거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 중에서 성적이 오르지 아니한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커리큘럼대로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영어 성적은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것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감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느 정도의 실력이 왔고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떻게 이 사람들에게 끌어줘야 될지를 제가 정확하게 보기 때문에 오프라인 강의에서만큼은 한 명도 소외되지 않고 모든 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강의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를 듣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빨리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이야기해 주시면 우선권이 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온라인 수업입니다. 온라인 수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혼자서 수업 들으시고 공부하시다 보면 많은 분들이 한계에 봉착하시고 엉뚱한 공부를 정말 많이 하고 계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내가 가진 방식을 많은 사람들이 좀 효율적으로 적용하면서 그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온라인 강의를 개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시던 인강이랑 똑같겠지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런 강의 아닙니다. 줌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겁니다. 아무리 온라인 강의라고 해도 많은 인원을 넣지 않을 거고요. 정말 많아봤자 5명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듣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것들을 제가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것들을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어느 부분은 잘못 지금 공부하고 계시고 이런 부분은 잘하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짚어드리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러한 강의가 될 것입니다. 문법 클래스 하나, 리딩 클래스 하나, 이렇게 두 클래스를 제가 운영하고자 합니다. 두 클래스를 한꺼번에 다 들으셔도 되고요. 한 클래스만 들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 주에 한 번씩 여러분들과 만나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 듣고 피드백 해드리고, 또 강의가 필요하다면 강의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영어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을 최대한 제가 끌어올리려는 그런 강의로 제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온라인 강의는 정말 죄송하지만 기초분들은 듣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40점에서 60점 사이의 분들이 들으시기에 좋은 커리큘럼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충분히 70점, 80점 또는 9등점까지 노리실 수 있는 그러한 강의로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은 저희 카페에 글을 남겨주세요. 다만 조금 부탁드리는 건 오프라인 지역에 있으신 분들은 조금 저희 오프라인을 이용해 주시고 저희 오프라인 강의를 듣지 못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좀 먼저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많이 신청해 주시면 최대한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